첫 번째 마을에 도착했습니다. 토산토스. 어, 작은 마을은 역시 농가라서 그런지 조용해요. 어, 조용하지 않네요. <laughs> 이렇게 밭이 있고, 어, 저 집 분홍색으로 페인트 칠했어요. 노란색이랑 조화가 너무 상큼하네요. 스무디를 판다고 해서 두 번째 마을 바에 한번 가보고 있어요. 아, 멋진 정원도 있네요. 스무디를 팔아서 이걸로 골랐습니다. 오 유로래요. 진짜 과일이겠죠? 설마. 먹어보면 알겠죠? <laughs> 스무디가 얼음보다는 주스를 많이 넣었나? 이게 액체예요. 그 얼음 갈듯이 그런 스무디 느낌이 아니라 물어보니까 얼린 과일을 갈아서 이렇게 주스가 된다고 하네요. 음, 문화 차이인가 봅니다. 아니면 이 집만의 스무디. 그래도 맛있어요. 생과일이라서.
쟤가 너구리인가요? 근데 너무 작은데? 희한하게 생겼네. 오소리 이런 건가? 땅을 파면서 농작물 다 먹고 있어요. 제가 멀리 있는 건 잘 안 보여서 뭔지 잘 모르겠네요. 눈치 보고 있는 건가? 이제 한 이 킬로미터 정도만 더 가면 오늘 목적지 나옵니다. 오늘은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걷습니다. 내일 배낭을 보내고 많이 걸을 것 같아요. 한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?
De Manuel de Castilla junto a Luis de Villena. Después de encargar a su padre y le escribió.
아, 드디어 체크인을 했습니다. 제가 거의 일, 이 등으로 같이 스페인 아저씨하고 도착해서 이렇게 제일 안쪽 침대를 받을 수 있었어요. 덕분에 이렇게 view도 있고 창문도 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일 층 bed라서 너무 좋아요. 처음에 체크인할 때는 bunk bed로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저 이거 보고 온 거라서 이거 해줄 수 있냐 이러니까 어, 해주시더라고요. 다행입니다. 진짜 아름다운 곳이에요. 아래에는 카페가 있고 잔디밭에서 놀 수도 있고 건물도 오래돼서 엄청 멋있죠.
공간이 엄청 넓어요. 이렇게 잔디밭도 크고 빨래 널 수 있는 곳도 진짜 넓어요. 너무 좋죠. 아, 진짜 짱이네. 여기서 와인 마셔야 될 것 같아. 기회가 되시면 꼭 묵어보세요. 너무 아름다운 곳이라 뭐 조금 부족한 게 있더라도 아직 느끼지 못했지만 한번 묵어갈 만한 곳인 것 같습니다. 일 박에 십오 유로예요. 마을 자체는 좀 작아요. 심플한 마을인데 예뻐요. 어, 집들이 다 오래된 것 같아서 집들만의 매력이 있습니다. 슈퍼마켓은 여기 하나 있어요. 너무 귀엽죠? 슈퍼마켓에서 와인이라도 사서 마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따가 들려보려고요. 큰 차가 엄청 많이 다녀요.
Hola, señora. Hola,
Un espinaca.
와, 이렇게 다 시켰는데 팔 점 육 유로밖에 안 나왔어요. 이 집 좀 짱인 것 같아요.